깊은 산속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요?
부모님을 모시고 오는 학생? 교수한테 따지겠다는 학생? 교수한테 따지라고 해요. 오늘은 보내주신 사연을 토대로 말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제목 24시간이 모자라. 작성자 꺽다리는 꺽꺽하고 웃지. 이렇게 써준 사람이 이 사람이 처음이야. 아무튼 사연 내용은, 안녕하세요 효린세스님. 저는 대학원 1학년차 재학 중인 대학원생입니다. 대학원 1년차. 제 사연은 제목 그대로 하루 24시간이 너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학원생들의 업무에 대해 여러 생각을 주고받고 싶습니다. 우선 제가 주로 하고 있는 업무는 1. 개인 연구, 2. 외부 연구, 3. 조교 업무, 4. 행정 업무입니다. 일단 많은 것 같긴 함.
개인 연구의 경우 논문을 쓰기 위해 하는 일이니 당연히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 연구에 시간을 할애하는 것에 별다른 불만은 없습니다. 당연하지. 외부 연구의 경우 담당하던 분이 나가시는 바람에 제가 어쩔 수 없이 연구를 맡게 되었습니다. 계획에도 없던 연구였으나 교수님의 성화에 못 이겨 어찌저찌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의 불만은 있으나 배워가는 것이 있으니 좋게 생각하고 넘어가려 합니다. 그치, 그래야지. 위에 두 파트까지는 괜찮으나 제가 문제라 생각되는 부분은 다음 두 파트입니다.
우선 첫 번째 문제는 조교 업무입니다. 연구실에 사람이 없다 보니 조교 업무는 필수로 하게 되었습니다. 조교 업무는 원래 필수인 학교가 대다수고,
제가 맡고 있는 과목은 필수 교양 과목으로 수강생만 200명가량 됩니다. 200명 좀 많긴 하다. 나 한 그러니까 80명, 100명까지는 했었는데 이게 서울대 같은 경우에는 좀 좋았던 게 100명짜리 그 수업이어도 조교가 한 여러 명이 붙어. 그래서 메인 조교 한 명 있고 한 두 명이 더 붙더라고. 그게 내가 이제 학교 옮겨왔을 때 제일 여기가 잘한다고 생각했던 부분이었어.
한 학기 내내 한다고 200명짜리를?
한 학기 내내, 나도 한 학기 내내 했는데? 80명짜리는?
몇십 명 되는 거 한 3주씩 맡았거든.
그거는 실험 수업 아니야?
응.
실험은 그게 되는데 그냥 수업이면
근데 그냥 수업에도 조교가 필요해?
그게 안 되긴 하지. 응, 안 했었어?
무슨 조교가 필요해 근데?
일단 채점이나 이런 거를, 그러니까 뭐지?
채점 교수님 도와달라 하면은 출석 교수님이 해야지.
출석하고 채점하고.
우리는 출석도 내가 했었어.
서동대는 어땠냐면은 자리 정해져 있거든? 그러면은 뒤에서 내가 앉아서 없는 자리 그냥 체크하는 거야. 그 수업에 방해가 되니까 그 시간만큼은 뺏으니까 뭐 공부에 미친 학교.
이해해. 오케이.
학생 수가 많다 보니 평소에 메일로 질의응답이 쉴 틈 없이 많이 옵니다. 뭐 그렇게 질문을 많이 해? 에?
200명짜리?
조교겠지. 조교지 않을까?
근데 뭐 간단한 건 오는데 이렇게 많이 안 오는데 나도 한 80명짜리는 맡았었는데?
학생은 왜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한다?
무슨 질문을 많이 하는지가 일단 궁금하고.
특히 과제 시험 채점할 때마다 죽을 맛입니다. 200명이나 되니 과제나 시험은 객관식일 거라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전부 서술형입니다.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교수님은 객관식을 극도로 싫어하는 객관식 혐오증 환자래. 단 한 번도 객관식을 내신 적이 없으며 아무리 간단한 문제라도 서술형으로 만드시는 서술형 창조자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시험 기간이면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내 공부도 하기도 바쁜데 200명 거 채점하느라 제 일은 항상 뒷전이 되고 있습니다.
시점에서 넘기면 제공을.
서술형을 조교가 채점해?
서술형? 근데 우리도 우리가 채점했는데?
그래서 뭐 가이드라인을 주고.
이 사람 그렇게까지는 안 써놨는데.
어, 그래서,
하긴 근데 시험 기간에 나도 공부를 해야 되니까 석사 때는 그게 힘들겠다. 학부생들이야 학점 잘 맞고 싶어하는 거 충분히 이해하지만 억지를 부리며 따지는 학부생들 때문에 너무 힘이 듭니다.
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이해를 해줘야 될까?
그니까 누가 봐도 틀린 답을 맞다고 우기며 교수한테 따지겠다는 학생? 교수한테 따지라고 해요. 이거는 뭘 그거를 걱정해.
뭐,
근데 교수한테 따지겠다고 하면 그건 당연히 넘겨야 되는데 나는 넘겼었어. 교수한테 따지겠다고 걔가 말을 하면 넘기지. 근데 그걸 안 하고 계속 나한테 뭐라고 하고 있으면 짜증이 나지. 부모님을 모시고 오는 학생? 부모님 모시고 오면 또 교수님 만나야지. 이거를 조교랑 뭘 해.
무슨 학교야, 도대체.
다짜고짜 전화로 화내는 학생? 정말 다양한 경험을 했고 덕분에 인류애가 싹 다 사라져버렸습니다.
요즘 분위기가 그런가?
요즘 분위기가 더 그럴 수도 있겠다. 뭐 요즘 사람이 아니라서 우리가 너무 옛날 사람이라서 <laughs> 모르겠지만 옛날 랩실 언니가 이제 막 울었었다. 이제 막 괜히 뻗대고 조교를 이겨보겠다는 애들이 꼭 있어.
그, 그런,
그런 거야 뭐 무시하거나 혹은 자기가 확실히 공부를 하고 들어가면 해결될 일이다.
맞아, 가이드라인을 만들어 놓고 내가 이래서 이렇게 채점을 했다는 거를 말을 해줘야 돼. 아, 근데 이게 문제를 교수님이 냈는데 내가 가이드라인 짜기는 조금
왜 학생이 화가 났어? 시험 문제에 관련된 걸. 실험 조교를 할 때는 실험 니네가 실험을 가르쳤으니까 니네가 시험 문제 내면 니네가 책임져 이랬으니까 교수님 시험 문제 낸 걸 왜 학생 조교한테 와서 따지니?
그치, 그치. 응.
토스해야지. 근데
교수님하고 얘기한 이거를 근데 본인이 다 하려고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말한 그대로. 근데 사실 내가 알기론 오히려 조교한테 안 시키는데 특히 서술형 이런 거는 조교가 한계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
학교가 밑으로 내려갈수록.
화학시험 이런 거는 어느 정도 풀이가 정해져 있는 게 많으니까. 근데 이분은 진짜 힘들긴 하겠다.
한 학기 내내 조교가 수업 출석 체크하고 이런 거 정도라면 그 정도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응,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지.
한 학기 내내 하니까 너무 힘들다?
그치, 해줄 순 있지. 근데 이거 뭐 처음에는 1년 차가 원래 힘들긴 해. 그리고
또 해봐야 경험이라 생각해야 되는 거는 외부 연구가 나간 사람의 연구.
어, 맞아.
거기가 일단 사람이 없나 보지?
이런 걸 수도 있어. 그냥 아예 뭐 삼성이나 이런 데랑
협약한 랩인 거지. 그래서 외부 용역처럼 거기다 실험을 주고 이렇게 하다가 그 친 사람이 나갔겠지. 그 사람이 졸업을 했거나 뭐 나갔겠지.
그런 건데 넘어오는 거는 얼마든지 넘어올 수 있는 건 것 같아.
뭐 교수님이 한 일이고
그걸 하고 싶,
그게 뭔지가 중요할 것 같은데.
본인이 하고 싶은 게?
진로가 뭐 더 진학을 하겠다, 뭐 취업을 하고 싶다, 난 석사만 하고 딴 거 할 건데 뭐라든지.
그러게.
그런 얘기는 없어서 일단은 모르겠고, 그럼 만약에 나는 진학을 계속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뭐가 달라지는데?
마음가짐이 좀 달라지지 않을까?
그럼 이 정도는 참고 열심히 해야지?
뭐,
24시간이 모자르게 실험을 할 게 아니라 그냥 좀 시간 배분을 잘 해가지고 차근 속도를 줄이지 않고 하려는 게 문제 아닐까?
음,
좀 천천히 해도 되지 않아? 사람 몸은 하나인데 어떻게 한 번에 다.
네.
아, 그래서 석사가 아니면 천천히 해도 된다?
아니 뭐 석사만 할 거면
<laughs> 대충 해도 되지 사실.
그러니까.
시간만 채우는 동안 원래 단련이 되는 거니까.
하는 최대한 조금
조금 해가면서, 그러니까 좀 자기 거 안 될 때 옆에 것도 좀 슬렁슬렁 하면서 자기 졸업 주제를 일단 메이저로 신경 쓰고 나머지에다가 좀.
어.
이 사람이 이제 뭐 제목이야 그렇게 적었지만 정말 24시간을 하고 계시진 않겠지. 일단 행정 업무, 연구실에 사람이 없어서 자기가 다 행정 업무도 맡는데 사업도 많대. 내 생각에 이 교수님이 뭐 이것저것 따와가지고 일이 많은 사람인 것 같아.
진짜 일이 너무 많은 것 같긴 하다.
대신 돈을 많이 줄 것 같기는 한데 그걸 내가 모르겠네. 내 석사 때 한 4, 50 받고 이러고 이러면은 이게 짜증이 나지만 만약에 나한테 석사 때 180을 줬어. 이러면은 해야지.
교수님이 그렇게 일을 많이 따오고 그만큼 나한테 돈을 주는 거니까.
아무튼 그래서 행정처리 업무가 많다. 연말이면 연차 보고서, 틈틈이 출장비 처리, 게시 보고서 등등 뭔 서류 처리할 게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그거 다 경험 아니야?
경험이긴 한데 너무 많다. 혼자 다 하려면 힘들겠다.
많긴 많다고 생각해.
힘들겠지만 다 피와 살이 되는 거랍니다.
비화살이 되긴 하지. 교수님들이 맨날 하는 말이 이게 다 너무 도움되라고 하는 거라고 하긴 하잖아.
근데 맞긴 맞지.
도움이 되기는 해요. 근데 너무 많긴 해. 근데 자기가 그런 랩을 본인의 선택인 것도 있으니까.
그렇지. 알고 봤든, 뭐,
그러니까, 어.
아닌 것 같은 지금 상황 이런 건 어쩔 수 없는 거고, 아니다 싶으면 때려칠 수 있는 용기는 있는지 뭐 그거는 알아서 선택하는 거.
나와야지.
이분이 근데 지금 판단이 안 서서 참느냐 아니냐를 하는 걸 수도 있잖아. 그래서 만약에 남들은 안 그러는데 나만 이래 이러면 이거는 박차고 나와야 되는 상황일 수도 있지.
다른 랩이랑 비교하면 더 우울해지는 거야.
<laughs> 아니 근데 만약에 똥 먹이는 교수님이야.
그냥 석사만 딱 졸업하고 나오든지 아니면은 그걸 가지고 뭔가 계획이 있는 거라면 있고 좀 줄여달라고 또 교수님이랑 얘기라도 좀 해봐. 뭐 그런 식으로 해야지.
힘든 건 맞는 것 같다. 그치만 피와 살이 되는 것도 맞다.
뭐, 사실 어떻게 인내,
겨우 저기가 이제 정말 견디기 힘들면 교수님한테 말을 해야 된다. 그것도 사실 경험이야. 안 바뀌더라도 교수님한테 말하는 거는 또 필요한 일이라고 또 생각을 합니다, 저는. 안 바뀌더라도 그 사람이 알긴 알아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
대학원생이면 연구랑 조교일만 하는 줄 알았는데 행정처리까지 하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네요. 근데 이거 많이 하고 요즘 좋은 랩들은 행정 봐주시는 분이 있지만 아닌 랩이 훨씬 훨씬 많다라는 게 팩트고, 다만 이 교수님이 일이 많은 건 또 팩트인 것 같다. 이러한 잡일 때문에 하루하루가 너무 힘듭니다. 주말에 일을 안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주말에 다 일하는 랩이 <laughs> 많아요. 이게 그래도 본인이 만약에 실험이 좀 어느 정도 궤도에 오르면 그래도 조금 그거를 분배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길 수도 있기는 한데 이게 석사 때가 사실 더 힘든 것 같아. 그래서 힘든 것 같고.
해 나가면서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라서 그런 것들을 키우러 가는 거지 무슨 그 연구를.
한 가지 생각해보면 석사생이 연구에 몰두를 한다라는 것 자체가 사실 어불 생각을.
근데 그게 지금 지나고 생각하니까 그런 거지. 그때 당시에는 내가 모르니까 공부를 더 많이 해야 되는 상황이었을 수도 있어. 내가 잘 기억은 안 나지만. 그래서 그게 몰두인 거지. 그 사람들은 이제 공부를 해서 이걸 익히는 게 몰두인 거잖아. 그게 사실 더 힘들긴 했을 수도 있어. <laughs> 이렇게 잡일에 쫓겨 사는 게 당연한 걸까요?
당연한 건 아니지만.
당연한 건 아니지만 이런 랩도 많다. 대학원생이란 게 원래 이런 걸까요? 다른 분들은 어떠신지 궁금해 사연 작성해 봅니다. 그래서 다른 분들도 의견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